12월 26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6장 21절부터 24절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다해 주를 사랑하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한 40여 년 전 이야기입니다만 제가 강원도 원주에서 직업훈련기관에 교사로 근무할 때인데 신입생 모집 때문에 지역별 교회를 다 이렇게 다니면서 팜플릿하고 원서를 전하고 다니는 중에 그 흐르는 강물처럼이라고 하는 그 영화 속에 있는 그런 곳 같은 시냇물 옆에 큰 시냇물 흐르는 그 옆에 교회가 있어가지고 들러서 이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은 저녁 아마 식사 같은데 김치 한 개에 밥 한 그릇을 놓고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저보다는 아마 67살 정도 많으신 분이었어요. 굳이 들어오라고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칡차를 끓여주길래 한 잔 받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날에 있었던 크리스마스 전야 연극 얘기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그 예수님 탄생에 대한 성극 그걸 하는데요. 그 아들이 아마 여관집 주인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에 들어왔을 때에 아마 연극 대본대로 미안하지만 우리 여관에는 방이 하나도 없으니 다른 곳으로 가보시오. 이렇게 퉁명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을 듣고 요셉과 마리아가 몹시 힘들어 떨면서 돌아 나가는 그 모습을 보고 있더니 그 여관 주인 하던 그 목사님 아들 그 소년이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잠깐만요. 너무 배고프고 추우신 것 같은데 이거라도 그러면서 말을 못 이으면서 주머니에서 글쎄 저녁에 먹으려고 넣었던 군고구마를 꺼내가지고 그 요셉 역할하고 있는 친구 손에 쥐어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울더라는 거예요. 하하, 그날 교회에 앉아가지고 그 연극을 관람한 모든 사람이 큰 감명을 받고 눈물과 감사의 한 마당이 됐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참다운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제가 크리스마스였는데 즐겁고 그래 풍성한 날을 보내셨어요? 성탄 예배 전 아침에 멀리서 집사님 한 분이 감사헌금을 보내와가지고 예배실 봉헌에 올려드렸어요. 힘든 일을 하시는 집사님인데 그 참 하루 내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렸지요. 그래서 그리고 저녁 때가 돼가지고 아침 말씀을 준비하라고 컴퓨터를 켜니까 마침 그 구글에 어떤 이는 다이아몬드 2캐럿짜리 반지를 선물 받았다고 하는 그런 뉴스를 보면서 우리나라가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마음이 몹시 혼란스러웠어요. 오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단편을 아시는가 모르겠지만 그 단편에 보면은 어느 가난한 부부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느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었는데 두 부부는 서로에게 선물을 하기 위해서 벌써부터 미리 벼르고 있었어요. 남편에게는 줄이 없는 시계가 있는데 그게 아주 소중한 것이었죠. 그리고 아내는 머리가 길어 자라서 길게 자라가지고 남편은 그 금발머리를 볼 때마다 그렇게 보기 좋을 수가 없었어요. 크리스마스 전날 아내는 시내로 가서 시계점에 가서 그리고 시계줄을 골라가지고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을 21달러나 주고서 사가지고 집으로 왔어요. 그는 가난했기 때문에 긴 머리를 잘라서 팔았는데 글쎄 21달러 70센트나 받았어요. 그것을 시계줄을 샀어요. 거울을 보면서 그는 슬픈 마음이 들었지만은 남편을 위해서 선물을 샀다는 그 생각에 위로가 되었답니다. 남편은 또 가게에 들어가서 아내에게 줄 예쁜 머리핀과 장식을 선물로 샀어요. 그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시계를 팔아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저녁이 돼서 남편이 돌아오고 두 사람은 식탁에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서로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을 내놓고 서로 좀 머쓱한 그런 마음에 아내는 남편에게 잘 어울리는 시계줄일 거라고 생각했고 남편은 아내의 머리에 그 핀을 꽂으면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을 들어서 두 사람 다 마음이 몹시 기뻤어요. 그런 마음으로 두 사람은 선물 포장을 풀었습니다. 그러고는 그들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내의 머리는 이미 핀과 장식을 할 수 없을 만큼 짧은 상태였고 남편은 시계줄을 걸 만한 시계가 이미 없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22절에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와 사랑의 그 은혜가 없는 그 무게 없는 경박한 가벼움이 요즘에 우리의 마음을 썰렁하게 합니다.
모든 이와 평화를 운영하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그러기는 쉽진 않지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러기를 바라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 한번 새겨보는 것입니다. 세계 제1, 2차 대전 때는 성탄절이 되면 유럽의 전쟁터인 그 벌판에서조차 정전협정도 없었지만 서로 백기를 들고 중간지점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성탄절에는 총을 쏘지 않기로 약속을 하고 서로 전쟁을 멈추고 적들과 먹을 것을 나누고 선물을 나누며 피차간의 마음을 위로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그러한 인간애와 평화의 마음은 그 시대 그곳의 사람들이 거의가 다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인간의 적 그리고 인문학적인 그런 생각들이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이들의 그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이죠. 요즘 이 땅에는 오로지 상대를 죽여서 밟아버려야 자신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이전 투구의 극단적 투쟁관념만 남아가지고 평화는 없어요. 모두들 잘 먹고 배부르지만은 그런 의식 자체가 없어요. 네가 죽어야 내가 살 수 있다는 그 동물적 관념이 모두에게 전염돼가지고 아무 상관없는 죄질이 무거운 자들이 정권을 잡으려고 피튀는 싸움을 하는가 하면 그 모두에 휩쓸려가지고 서로 네가 죽어라 내가 죽어라 그러고 있어요. 거기에 평화가 있습니까? 그동안 마음의 벽을 가졌거나 화목하지 못했던 그런 이들 간에 화해하고 용서하고 이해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면 좋겠습니까? 왜 요즘은 그렇게 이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처음엔 죽자 살자 사랑하고 시작했던 사람들 아닐까요? 남편은 아내를 꼭 굴복시켜야 되고 아내는 남편이 더 좋은 조건의 남자라 해야 됩니까? 그래야만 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우격다짐으로 원하는 판박이로 그렇게 복속시켜야 되고 자녀는 부모를 재벌집 회장과 비교해서 그 부모의 그 가슴에 대못을 박는 그런 언어를 해대야 되겠냐 말이죠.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수는 없는 걸까요? 그것이 성탄의 의미를 나누는 정신일 겁니다. 행복의 비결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행복은 건강, 재물, 또 아름다움, 즐거움, 조합 이런 등등의 것이 있어야 된다고 여러 가지 조건을 썼어요.
그 책을 잘 읽은 한 사람이 랍비에게 그걸 읽어보라고 책을 주었어요. 그러자 그 유대인 랍비가 그 책을 읽어보고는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어. 그게 뭡니까? 그것은 바로 평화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오심은 악조건 속에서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가정과 또 인간관계 속에 우리가 평화를 품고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 정신의 본질을 우리는 잃지 않아야 합니다. 서구 사람들은 성탄절과 부활절 <clears throat> 그리고 추수감사절을 우리나라의 추석과 성명절처럼 부모님에 모여 함께 교회 예배에 참석하고 예배를 드리고 가족 간 우애를 다지는 그런 날로 삼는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이 돼야 되는데 우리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로 갔습니까? 까마득한 기억으로 여겨지지만 청년 시절 처음 그해 크리스마스 때 새벽 송을 돌던 것을 기억합니다. 방문하는 집마다 촛불을 켜서 들고 그 추운 문 앞에서 찬양이 끝날 때까지 다 서서 기다리다가 작은 선물들을 나누어주고 함께 기쁨을 나누고 아침이 되면 그 받아온 선물을 독거노인들을 찾아가서 나눠드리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나눔이 없어진 이 각박함이 이 시대의 적대감을 부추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신명기 12장 28절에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을 받으려서가 아니라 우리들이 누리는 족함을 조금이라도 나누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들도 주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하기 그 때문이죠. 시편 41편 1절 3절에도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그리 말씀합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모든 이들과 함께 평화하고 예배를 우리가 삶 속에서 회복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선한 베품과 나눔을 통해서 기쁨을 더하고 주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행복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어제가 주님 태어나신 성탄절이었어요. 주님 감사드리고 어젠 정말 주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 주님께 예배드리고 기도도 하고 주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주님께서 그 모든 일 다 어찌 다 이루셨는지 정말 우리 생각할 때마다 감사할 뿐이죠, 주님. 우리 주님 뜻대로 살기를 정말 마음속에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원함이 그런 걸 우리 주님께서 이미 아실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은 또 여전히 또 세상 거에 이끌리고 또 세상 육신의 소욕과 또 주님 여러 가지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같은 그런 헛된 것들이 이끌려가지고 도무지 돌덩이와 사도 바울의 말같이 배설물 같은 그런 것들이 이끌려가지고 좀 귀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사는 그 시대에 우리도 함께 그냥 혼합되어 살고 있는 저희 어리석음을 용서하옵소서. 우리 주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래서 주님의 진정한 그 아름다움과 사랑과 우애와 인애와 자비와 긍휼을 저희들도 생각하고 그 삶을 따라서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 그 속에서 진정한 기쁨이 있었던 그날들 우리가 다시 기억에서 꺼내서 지금의 현재 삶도 그 같은 삶으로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우리 생애가 얼마일지는 알 수 없지만은 우리 여생도 여전히 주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고 나누는 그런 저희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성탄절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연년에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범사에 그 같은 삶이 녹아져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